자, 함수의 그래프라는 건 너희가 이제 함수의 그래프라는 이름으로는 중2 때 이제 처음 배우고, 사실은 근데 그래프라는 건 중1 때도 배워. 중1 때 니네 그래프 그리는 거 뭐 배웠었는지 혹시 기억나?
중1 때요?
어.
네.
어떤 거 나왔었지?
중1 때요?
응.
그 중2 때밖에 기억 안 나요.
중2 때는 그럼 뭐 배웠는데?
그 y절편 x절 변해가지고
그래프 모양이 어떤 도형이었지?
도형이요?
정사각형이요. 아, 사각형.
직사각형. 오각형.
아니, 뭐. 그냥
그냥 뭐 모양이 없었는데요.
모양은 모르지 않아요? 거기 좌표
이런 거였잖아. 니네 배운 거.
왜 이렇게 꺾이지 않았어요?
네.
뭘 꺾여?
뭔 소리야?
뭔 소리여?
아, 그거 다른 데.
뭔 소리야?
뭐 어느 학원 다녔니?
꺾이는
자, 좌표축 이렇게 있고 이런 거 배웠잖아. 이런 거.
네. 이거
이런 도형을 우린 뭐라고 불러?
삼각형이요.
아니, 이것만.
아니, 이거 대삼각형이야.
아, 아니요.
막대기.
선분이요.
직선이라고 해.
선분이잖아요.
직선. 그래서 너희가 배운 2학년 때 배운 이 그래프 도형은 직선을 배웠어. 그럼 1학년 때는?
아, 네.
1학년 때도 니네 직선 배워. 정비례 반비례라고 해서. 정비례 관계, 반비례 관계라고 배워.
2학년 때는 그림 그래프 배웠잖아요.
자, 그래서 그 핵심은 뭐냐면 우리가 이 함수의 그래프라는 건 일단 관계식이 있을 거야.
정비례.
그러면 지금 너희들이 이제 다루는 2차 함수에서 가장 간단한 형태 y는 x제곱이라는 요 관계식을 이용해 볼게.
네.
그러면 이게 참이 되는 순서쌍 몇 개를 찾아보자. x가 0일 때 y 얼마니?
X가 0일 때요? Y는 0.
0이고. 그리고 x가 1일 때
1,
Y는 1. 아,
x가 1이면 y 1. 그리고 x가 2면
2.
Y는 2분, 그 루트 2요. 아, X가 2죠.
그래. 아, 항상 이 컴마의 왼쪽에 x의 값이야. x에 2 넣어서 계산하면 되잖아. 그래, 4지.
네.
2의 제곱이 y잖아.
아니요.
자, x가 마이너스 1이면, x가 마이너스 2면, 자, 함수의 그래프라는 건 이 식이 참이 되는 요 순서쌍들 있지. 얘네를 좌표평면상에서 찍은 게 함수의 그래프야. 그래서 쌤이 좌표평면을 이렇게 x축 하나 그리고 y축을 이렇게 하나 그려서 여기 x축, 여기 y축이라고 할게.
네.
그러면 0,0은 얘네 x축과 y축이 만나는 곳을 우리는 원점이라고 부르고 0,0 여기 있어.
네.
그 다음에 1,2, 1,1은 쌤이 한 칸의 간격 한 요 정도로 잡을게.
1. 네. 그럼
그러면 1과 1이 만나는 곳에 점이 하나 있는 거야.
네.
맞아? 그러면 2,4는 오른쪽으로 두 칸 가고, 오른쪽으로 두 칸 가고 위로는 네 칸을 가야 돼.
위로 네.
하면
2, 4.
여기 하나의 점이 있는 거야. 2,4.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1은 아니지!
아래로 한 칸 더. 여기.
X는 항상 왼쪽 오른쪽만 결정하는 값이고 y는 위아래를 결정하는 값이야.
우측으로 한
그렇지. 왼쪽으로 한 칸 가고 그리고 위로 한 칸 간 곳에 점 하나를 찍는 거야.
칸.
그러면 여기 있을 거야. 여기.
이거 정확하게 하려면은 아, 아니다. 다른 곳에는 그게 있죠.
모눈이 있으면 모눈을 정확하게 이용하면 돼. 자, 그리고 마이너스 2,4 하면 왼쪽으로 두 칸 가고 위로 네 칸 가니까 위로 네 칸은 얘랑 같은 높이에 있을 거야.
아, 그냥
이렇게 될 거야.
거의
근데 지금은 쌤이 계산하기 편한 몇 개만 했잖아. x가 1.1일 때도 그때 해당하는 y 값이 있을 거 아니야.
1.1이요?
x 1.1이면 1.1에 제곱하면 y 나올 거 아니야. x가 0.3일 때도 y 값 있을 거 아니야. 맞아? x가 루트 2일 때도 y 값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런 무수히 많은 수 전체에 대한 x값에 대한 y 값들을 다 점으로 찍으면 이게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게. 이게 그래프가 되는 거야.
2분.
그래서 얘 그래프는 이런 형태로 나타나.
네.
이런 형태.
네.
곡선으로 나타나, 이제.
제 뾰족하게 그리면 안 돼요?
이거 요렇게?
네.
이거 틀려. 반드시 끝이 약간은 곡선, 부드러운 곡선으로 돼야 돼. 곡선 아니라고 지금 속으로 뒷담하지 말고 이거 곡선이야.
아니요. 다 떨어졌나요?
자, 그래서 핵심은 자 이제 그래프의 가장 기본은 이거 너희가 학년이 올라가도 다 똑같아. 식만 달라질 뿐이지 이 식이 참이 되는 순서쌍들을 다 점으로 찍은 게 항상 그래프야. 알겠니?
네.
근데 이 식이 x에 대한 식이 1차식이면 이 그래프는 항상 직선으로 그려져.
네.
2차식이면 이런 곡선으로 그려지는데 이제 이런 식의 곡선을 우리는 포물선이라고 불러.
처음에
포물선이라고 불러.
포물선이라고 불러. 이런 모양의.
문제에서 포물선이라고 해요?
이제 포물선이라고 나와. 자, 그리고 나서 이 포물선의 특징은 봐봐. 얘는 y축을 기준으로 딱 접으면 얘네들이 완전히 겹쳐져. 이런 걸 우리는 y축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해.
아,
Y축 대칭이라고 해.
네.
자, 근데 우리 y축을 방정식으로 나타내는 거 혹시 기억나나?
Y축 방정식. Y를
어? 어? Y축은 우리가 방정식으로 나타낼 때 x는 0으로 나타내는 걸 2학년 때 배워. 자, 그래서 x는 0을 우리는 축의 방정식이라고 해. 축을, 이 대칭 축을 나타내는 방정식이라는 거야.
2학년 때 저 언제 배워요?
2학년 1학기 마지막에 1차 함수 배우고 나서 1차 함수 배우고 나서 그 다음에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라고 해서 그때 배워. 그래서 축의 방정식을 물어보면 y축이라고 대답하면 안 되고 x는 0이라고 대답해줘야 돼. Y축 대칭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이 포물선의 축의 방정식을 말하세요라고 하면 x는 0이라고 말해야 된다고.
X축 대칭은 Y는 0이에요?
그거는 지금은 안 나와. 그거는 x축을 축으로 하는 그래프는 지금 니네는 안 배워.
언제 배워요?
아,
그거는 뭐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가서 배워. 자, 그래서 일단 그건 신경 쓰지 마. 이것만 기억해. 아, y축 대칭인데 이 y축을 방정식으로 나타내면 x는 0이구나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러면 이 축과 이 대칭 축과 이 포물선이 만나고 있는 점이 있지. 이거 어디야?
0이요.
원점이라고 말하지. 그래서 이 그래프와 축이 만나는 요 점을 우리는 꼭지점이라고 해. 포물선의 꼭지점이라고 해.
꼭지점이 원점이에요?
그치? 그래서 이 그림에서는 이 y는 x제곱의 그래프에서는 꼭지점의 좌표가 0,0이 되는 거야.
근데 자동차 안 한 거예요?
이 형태는 그렇지. 근데 이제 이 뒤에 가면 얘네들을 평행 이동했을 때도 꼭지점이 그대로 원점이 있지는 않을 거란 말이야.
아, 맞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이렇게 놔두는 거야. 이런 특징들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2차 항의 계수가 지금 양수죠. 그리고 이 포물선에 우리가 모양을 말할 때는 볼록한 방향을 가지고 모양을 얘기해. 어디로 볼록하지?
아래.
아래로 볼록하지. 그래서 얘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
볼록하면 마이너스.
이제 할 거야. 아래로 볼록한 모양.
혼자 나가네?
아니, 문제
이렇게. 자, 이제 한 가지 더 해볼 거야.
네.
뭐 해볼 거냐면 이번에는 쌤이 y는 마이너스 x제곱 해볼 거야. 여기 아래다가 y는 마이너스 x제곱 해볼 거라고.
네? 마이너스. 아, 네네네.
여기다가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이게 참이 되는 또 좌표 몇 개 찾아보자. x가 0일 때 y 얼마예요? x가 1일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죠. 2일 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일 때
1, 1, 1.
제곱 먼저 하는 거야 항상. 그럼 마이너스 1에 제곱을 하고 거기에 마이너스가 곱해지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4요.
마이너스 4.
그럼 이걸 점을 찍으면 0,0 그리고 1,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2, 마이너스 4야. 이렇게 여기 점 하나. 그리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만나서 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니까 또 이렇게 만나서 점, 이렇게 돼. 그러면 이것도 무수히 많은 x에 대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그려져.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볼록한 방향이 어디야?
이거요.
위로 볼록하고 꼭지점 어디 있어?
원점에
꼭지점 똑같이 원점이고, 그리고 축, 대칭축은 어디 있어? 대칭축 똑같이 y축. 이 위에 거 생각하지 말고 밑에 것만 생각하는 거야. 어? y축 대칭.
X는 0.
X는요.
그래. y축 대칭이고 만약에 이걸 축의 방정식으로 물어보면 x는 0이라고. 알겠어? 이런 특징들을 가지는 거야. 그리고 얘네 둘은 서로 어떤 특징을 가지냐면 요 y는 x제곱과 y는 마이너스 x제곱 요 식의 특징은 얘네들은 어때?
마이너스.
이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서로 같으면서 부호가 서로 반대잖아.
어,
얘는 2차항 계수 마이너스 1이고 얘는 2차항 계수 그냥 1이잖아. 이렇게 2차항 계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반대면 얘네 두 그래프는 x축에 대해서 그냥 대칭인 거야.
네.
이건 축의 방정식으로 말 안 해. 얘는 y는 x제곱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런 특징을 가져. 자, 이제 하나만 더 할게. 자, 지금은 둘 다 2차항의 계수가 1인 거. 하나는 플러스 1, 하나는 마이너스 1 두 가지를 우린 다루었어. 그지? 자, 이번에는 이제 y는 2x제곱 갈 거야. 그러면 x가 0일 때 y 얼마예요?
진짜 0이에요? Y 0,
1일 때, 2일 때,
2요. 8이요.
마이너스 1일 때,
2요.
마이너스 2일 때
8이요.
이렇게 되지? 그러면 또 요거 찍어보자. 그러면 0,0 그리고 이번엔 1,2야. 여기를 지나. 그리고 2,8은 한 여기 정도?
2, 아,
한 여기 정도? 그리고 마이너스 1,2니까
거기,
그래 여기. 그리고 마이너스 2,8이니까 그래 저쪽. 잘 찾네. 이렇게 점이 될 거야. 그러면 얘네들 또 곡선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돼.
아,
맞아? 그러면 얘도 꼭지점 어디 있어?
0,
원점에 있고 대칭축은
1, 0이요? 0이요.
x는 0 또는 y축 대칭. 맞아? 그리고 어디로 볼록해?
아래.
아래로 볼록해. 그지? 그러면 이거랑 완전히 똑같네? y는 x제곱이랑 y는 2x제곱이 똑같네? 그럼 차이가 뭐지?
2가 곱해져.
그래프의 모양의 차이는 뭐지?
좁아졌어.
그거야. 그걸로 말해. 이렇게 둘 다 아래로 볼록한 건 똑같은데 이런 모양을 비교할 때는 폭을 가지고 얘기를 해. 폭을. 그러면 이차항의 개수가 더 크니까 폭이 어떻게 됐어? 좁아졌지. 그러면 이차항 계수의 값이 더 작아지면 폭은 어떻게 될까?
좁아. 아니, 커져요.
그렇지. 폭은 더 넓어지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우린 최종적으로 이렇게 정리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y는 ax제곱이라는 요 기본형, 1차항 상수항 없는 거. 얘는 공통점은 뭐냐면 일단 a가 얼마든 관계없이 무조건 다 꼭지점이 0,0이에요.
이건 다 공통이야. 오케이? 그리고 y축 대칭이야. 다 똑같이. 오케이?
네.
그리고 y축 대칭의 또 다른 말은 축의 방정식이
X는
x는 0. 왜냐하면 요거 나중에 평행이동하면 더 이상 y축이 아니게 되거든. 그럼 그때는 이제 이 축을 나타낼 때 요 직선의 요런 형태로 나타내줘야 돼. 그래서 이걸 지금부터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익숙해지게.
네.
자, 이건 다 공통점이야. A가 양수든 음수든 절대값이 크든 작든 상관없이 다 공통이야. 그리고 이제 이 A 값이 요 2차함 계수가 양수면 볼록한 방향이 어디?
양수면은 위에.
양수면은 아래.
아래로 볼록. 그리고 음수면
위로요.
이런 특징. 이제 얘네 2차함 계수의 부호에 따라 볼록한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 위로 볼록. 그리고 아까 여기 2차함 계수 1일 때보다 2일 때가 폭이 어떻게 되었다? 좁아졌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절대값을 보는 거야. 요 2차함 계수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폭이 좁아진다. 요게 이제 중요한 성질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아까 y는 x제곱과 y는 마이너스 x제곱 2차함 계수의 절대값은 같으면서 부호가 서로 반대면 x축 대칭이라는 특징이 있었어. 그래서 얘는 y는 마이너스 ax제곱과 x축에 대해서 대칭이야. 이런 기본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어. 오케이?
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자, 요 개념 정리한 걸 바탕으로 그러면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
네.